이제 그렇게 해갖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IMF 문제를 얘기하겠는데요. 사실은 IMF에는 내가 생각하는데 제일 큰 원인은 뭐냐. 김영삼 대통령이 종금사라는 것을 25 몇 개를 갖다 인가를 해줬어요. 종금사라는 게 종합금융회사인데 그것이 외국에서 돈도 맘대로 빌려오도록 허용을 했어요. 그게 아주 실책 중에 실책입니다. 그러니까 종금사가 어떻게 했냐면 외국의 싼 이자, 그 싼 이자는 게 장기 아니에요. 장기 싼 이자를 들여다가 국내에서 비싼 이자를 줬단 말이죠. 그건 단기란 말이죠. 근데 이게 부도가 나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연쇄 부도가 나죠. 그거 다 물어주고 그랬던 거 많아요. 또 개인 기업이니까 물어줄 필요까지는 없지만 파산된 것이 많아요. 은행이 거기에 물린 것도 많고. 그래서 다 은행이 다 없어진 거예요. 응? 그랬는데 그 IMF가 이제 왔는데, 그러니까 정말 우리는 이게 열심히 저걸 했는데, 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강두씨가 왔어요. 강두씨가 왔는데, 정부하고 합의서를 썼는데 정부에서 강두씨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 이 정부가 이제 내일 모레면 그만둘 정부인데 이거 어떻게 믿고 이제 이것을 사인하느냐. 그러니까 후보들 사인을 다 받아라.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한테 사인 받으러 왔어요. 그때 이인제도 나왔으니까 이인제도 사인 받. 그 사인 받으러 왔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거기다가 사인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경우에 따라서는 재협상도 한다 이렇게 딱 써놨어요.
아, 단서를
단서를 다 딱 사인하면서. 그건 나는 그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왜 그냥 사인하라고 해서 무조건 사인하고서 일종의 항복 문서인데.
그렇죠.
근데 내가 정권 잡으면 이거 다시 검토하겠다. 이거 있을 수 있는 얘기란 말이죠.
그렇죠.
아, 그런데 이제 이 그냥 막 선전하는 거지. 이 돈이 안 들어오는데, 예? DJ가 재협상을 한다고 그래서, 예, 돈 들어오는 길이 막혔다 이렇게. 그 뭐 광고가 나왔어요. 뭐. 광고 보시면 기억할 거예요. 그런데도 뭐 우리는 딱 이 초지일관으로 밀고 나갔죠. 그래 일관 나갔는데 딱 대통령 당선되니까 미국 클린턴이 축하 전화를 한다고.
네.
그러니까 오늘 선거하고 내일 오늘 밤에 당선이 됐어요.
네.
그 내일 아침에 바로 국회 총재실에서 거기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하는데 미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나한테.
네.
클린턴이 10시에 통화하자고 그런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9시에 막 기자회견하고 난리치고 있는데 내가 메모를 써가지고 갖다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보더니 준비를 해달라고. 이동할 시간이 없으니까 국회에서 통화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그 통화하는 것이 또 이렇게 시스템이 있어. 요새는 그게 굉장히 간편한데 그때는 청와대밖에 없었어요.
네. 아,
이렇게 왜 중간에 통역을 하고 예, 얘기하고 통역하고 저쪽에서 듣고 또 통역하고 이러는 것이 그 시스템이 청와대밖에 없었다고.
네, 네. 예.
그 청와대에다가 급히 연락해가지고 그걸 빌려와가지고 국회 총리실에다가 총재실에다가 가설하고, 어? 그렇게 다 준비를 해놓고 통역 담당 당선됐는데 통역관도 없어요. 그 지금 강경화예요. 그게 국회의장 비서관이었었어요.
아, 그래요? 당시에요?
아니, 통역관이었어요.
외교부가 아니고, 예.
그래서 그 강경화 씨를 빌려다가 통역관으로 쓰고 그래가지고 클린턴하고 통화를 했는데,
어,
그냥 축하 전화라 그러면 뭐 한 10분이면 15분이면 끝날 텐데 1시간씩 끌어요.
어,
아, 그런데 끝나고 나서 딱 보니까 그 당선자제 있거든요. 얼굴이 아주 흑빛이 됐어요. 그러더니 나 국립묘지 들러서 4.19 묘지 들렸다가 집으로 갈 테니까 오늘 일정 다 취소하라고 말해. 딱 그러고 나가버리더라고. 근데 그냥 강경화 씨가 그냥 땀을 뻘뻘 흘리면서, 어? 나가 이 통역 오래 했는데 이런 어려운 통역은 처음 해본다고 저 그래. 그래서 강 여사 뭐가 그렇게 어렵소? 그러니까 그 양반이 그 저걸 해요. 속기를 하더라고. 영어 속기를.
강경화 씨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슨 진영이 가는 것 같은 글씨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얘기가 띄엄띄엄띄엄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 당신 사회주의자로 우리가 얘기해 준 사람이 많은데 당신이 IMF에 대해서 그대로 우리가 요구하는 사람을 듣겠냐? 어? 뭐 막 그냥 퍼붓는 거야. 이 사람이 내 책 쓴 걸 봐라, 뭐 어쩌라 이러고 이 얘기를 했는데도 안 돼. 그러더니 누굴 보낼 테니까 그 사람 만나서 충분한 토의 있기 전엔 돈 못 나간다고 딱.
아, 그래서 이제 화가 났어.
네.
그러니까 이제 재협상하자는 것에 대해서 트집을 누가 가서 쏘는 거야. DJ는 이거 그 당시에 말레이시아의 마하티르는 거기도 부도가 났는데 거기는 우리 IMF 돈 안 받겠다 선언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지금 IMF가 요새 그 사실 그 당시에 IMF에 대해서 비판하는 소리가 많아요.
네.
왜냐하면 너무 가혹하게 이제 조였다 이거죠. 그렇죠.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뭐 빚진 죄인이 무슨 가혹하고 뭐고 당장 지금 100억 달러, 200억 달러가 필요한데 말이죠. 그 당시에 200억 달러인가 아마 빌리기로 했을 거예요. 그런데 다음날 미국서 재무차관 뭐 온다고 그러죠. 아, 이거 그래서 우리는 뭐 나름대로 저 사람들 데려다가 장재식 뭐 이런 사람 데려다가 유종근 뭐 이런 사람 데려다 연습 저 이런 거 묻겠다 이런 거 묻겠다고 뭐 이렇게 했지만, 예, 아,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은 참 애국자라고 생각해요. 김기환 씨라고 있어요.
아, 예.
그냥 근데 그 양반 DJ오는 아주 왼수야.
그렇죠.
왼수라기보다는 무슨 말하자면 극과 극이야. 이제 노선이.
공화당 정부에서 일을 하시고 경제 쪽.
아니 이제 저기 말하자면 민정당 전두환 대통령 때 상공차관하고 그 아주 미국서 그 박사학위하고 아주 경제 밝은 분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그분이 말이죠. 참 애국자야. 근데 그분이 미국의 그 IBRD에서도 아마 근무를 했나 그래서 친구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밤새서 뭘 클린턴 정부에서 뭘 물을 거냐 하는 question 이거를 다 입수를 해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들어왔어. 그 비행기 안에서 모범 답안을 다 쓴 거야. 이 잊어버리지도 않 왜 미국의 그 노란 종이 있잖아요. 그거 거기에 다 이렇게.
네, 노트. 그걸 누가 부탁을 한 건가요?
한간이야, 지가.
나라가 어려운 상황이니까.
한 나라가 이제 부도가 나서 이제 정권이 바뀌는데 부도가 났는데 이게 이제 저 여기서 이제 대표단이 가서 그 말하자면 그 DJ 구술 시험을 하는데 예, 여기서 만약 불합격이 되면 돈이 안 나간다 이거야.
네, 네.
근데 난 생각도 못했죠. 아침에 이제 그 뭐냐면 그때는 이제 뭐 내가 뭐냐 그때는 이제 본부장으로서 아직도 인수위원장도 하기 전이야.
인수위원
막 그냥 혼란이 갈 때예요. 그러니까 내가 누가 비서실도 없어. 그냥 막 뒤죽박죽이 돼서 일정도 내가 만들었어. 이거 만나야 된다. 이거 어? 그 일정 맞는 거 만든 것까지 일로 다 보냈어요.
기증하셨군요.
그랬는데 아, 저기 뭐예요? 모시러 갔어요. 일산이에요, 그때 집이.
네네.
일산으로 딱 모시러 가는데 밑에 층에 있으니까 위에서 통통통통 내려오는데 그 김기환 씨가 뒤에 따라 내려오더라고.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었어요.
예상
그 사람이 여기를 왜 왔나도. 예? 근데 나는 눈을 깜빡깜빡해. 예? 그러니까 나하고 좀 친했었는데 눈을 깜빡깜빡해. 그래서 하여튼 그래서
김기환 씨를 사전에 아시긴 하셨어요? 원장님.
김기환이 내가 개인적으로는 알죠.
개인적으로는 아셨던 사이고.
아주 뭐래 무슨 밥도 여러 번 먹고 이렇게 뭐 그런 사이지, 친구는 아니고 그냥 잘 아는 사이지.
아,
그런데 칼라는 이 사람은 아주 보수적인 사람이니까.
네네.
그런데 눈을 깜빡깜빡하고 그리고 자기는 다른 차 타고 해저고 나는 이 양반 모시고 이제 저 당사로 왔어요.
네.
당사로 왔는데 예, 딱 이렇게 하는데 유재건이가 그때 당시 당의 비서실장이네. 유재건 의원이 나 친구인데, 아, 김기환이 갔었지 그래 나로 왔더라.
네.
근데 어떻게 왔냐고 그러니까 내가 말이야 하도 급해서 내가 아침에 가서 만날 수 있도록 이걸 다 저걸 짰다 이게요. 아, 그랬구나. 나는 그거를 전혀 몰랐다. 근데 이제 미국하고 딱 이쪽 우리 한국 딱 중간에 앉아서 딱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나 잊어버려줘 나는. Flexibility, 노동의 유연성에 대해서 후보자는, 당선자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딱 그래. 첫 번째 질문이. 그러니까 DJ가 참 그 양반은 장점이 하나 있는 게 남이 가르쳐주면 가르쳐준 사람들보다 말은 더 잘해. <laughs> 아, 내가 국회의원 생활하면서 가장 노동 문제에 대해서도 관심 가지고 우리 근로자의 복지에 대해서 이것에서 한 건 사실인데, 우리가 지금 IMF를 당했기 때문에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모든 노동시장도 비롯해서 모든 것을 정상화하는 길에는 모두가 희생을 좀 해야 된다. 그래서 나는 노동시장의 유연성에 대해서는 찬성을 한다. 내가 또 그렇게 할 거다. 또 내가 하게 되면은 노동자들을 설득할 수도 있다. 딱 얘기를 하니까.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표정이 다 달라져. 그러더니 한 두 번 질문하더니, 아유, 오늘 다 끝났습니다. 조치하겠습니다. 그러고 가버리더라고.
미국 대표들이. 예.
그래서 내가 아, 참 김기환 씨가 그걸 다 이런 질문을 다 써준 거라고. 이런 질문이 나올 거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근데 사실은 그 사전에 저게 없었으면 노동시장 유연성에 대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 잘못하다가는 그냥 그게 일종의 제일 중요한 건데, 응? 이 사람이 사회주의자고 노동자의 권익만 생각하지 기업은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이 이렇게 딱 됐겠는데 딱 바꿔서 얘기를 하니까 그냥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IMF 그래서 돈이 풀리지 않았어요.
네. 아주 중요한 대목인 것 같아요.
예, 아주 중요한 그 아주 드라마적인 요소예요. 그래서 내가 그 후에 이제 김기환 씨를 이제 하와이에서도 만나고 골프도 같이 치고 그랬는데 내가 그랬지.
네.
아유, 김영 참 그때 정말 어려운 일 하셨어. 그러니까 그랬더니 어떡하느냐 이게야. 자기가 워싱턴에 있는데 이게 큰일 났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여기저기 물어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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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을 추려가지고 비행기 타고 왔다.
그냥 그분은 나름대로 애국적 관로로 그러신 거군요.
자기 나름대로 애국자인 입장에서. 누가 시킨 것도 아니야. 근데 서울에 도착하니까 자기가 DJ에 선이 없더라 이거지.
그렇죠.
그래서 유일한 것이 유재건이하고 좀 가까우니까 유재건이한테 전화했더니 유재건이가 자기가 다 다리 놔주겠다고.
친분이. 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제 노동시장의 유연성이라는 게 사실 신자유주의의 아주 상징적인 요소라 나중에 이제 그 역사적으로 참 중요한 대목으로 평가되고 연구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 다 브리핑을 한 거지. 예, 예, 예. 예.
네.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